지붕이 허술하면 비가 새듯 잘 수련되지 않은 마음에 탐욕은 걷잡을 수 없이 스며든다. 그러나 지붕이 튼튼하면 비가 새지 않듯 잘 수련된 마음에는 탐욕이 결코 스며들지 못한다. 이 세상에서 고통받고 다음 세상에서도 고통받는다. 저 악을 행한 사람은 이 양쪽에서 모두 고통받는다. 그는 그 자신이 행한 악행을 보며 몹시 비탄해하고 있다. 이 세상에서 행복해하고 다음 세상에서도 행복해한다. 저 선을 행한 사람은 이 양쪽에서 모두 행복해하고 있다. 그는 그 자신이 행한 선행을 보며 매우 행복해하고 있다. 저 악을 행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슬퍼하고 다음 세상에서도 슬퍼한다. 이 양쪽에서 모두 슬퍼하고 있다. 나는 악행을 저질렀다. 이렇게 비탄해하며 그는 슬픔의 정글 속을 헤매고 있다. 저 선을 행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기뻐하고 다음 세상에서도 기뻐한다. 이 양쪽에서 모두 기뻐하고 있다. 나는 착한 일을 했다. 이렇게 만족해하며 그는 축복의 꽃밭길을 가고 있다. 입으로는 성스러운 말을 곧잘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전혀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이런 무지한 사람은 결코 저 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없다. 그렇게 많은 말은 하지 않지만 그러나 자신이 말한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, 탐욕과 미움과 환상에서 깨어난 사람, 지금 현재와 이후로 그 어떤 것에도 집착을 두지 않는 사람, 이런 이의 삶이야말로 성스러운 삶이 아닐 수 없다.